안녕하세요, 빅머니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일월 십칠일 오늘장 특징 테마 종목 알아본 영상입니다. 어, 먼저 지수 흐름을 보실 텐데요. 일단 코스피 지수가 영 점 팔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뭐 전일 이제 조정에 대한 대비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긴 했는데, 어, 생각보다 저는 좀 빠르게 좀 조정이 온 것 같기도 하고요. 아직 추가적인 상승 이후에, 어, 좀 더 과열 구간으로 진입한 이후에 좀 조정을 좀 받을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어서, 뭐 아직까지는, 음, 시장에서 뭐 큰 충격은 아니다. 예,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중국에서 지디피 발표가 있었습니다. 예, 지디피 발표는 뭐 예상치보다 좀 좋게 양호하게 흐름이 좀 나왔는데, 어, 그 이후에 예, 이제 경제 성장률 발표가 좀 나와서 경제 성장률이 예상치보다 또 좀 많이 낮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시장에서는 좀 악재로 어, 받아들여진 것 같고요. 어, 일본 증시는 또 상승을 했는데, 예, 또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가 상승했었을 때 못 올라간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어, 나라별로, 어, 좀 다르게 움직임이 좀 나왔던 것 같고요. 어, 시세, 어, 지금 시장 흐름의 수급을 좀 보시면은 개인만 역시나 또 순매수한 시장입니다. 개인들이 이렇게 순매수했을 때는 아무래도 시장이 좀 썩 좋지 못해서, 어, 저도 오늘 시장은 좀 관망하면서 좀 지켜본 편이고요. 어, 상승 종목 대비 하락 종목 비교해 봤었을 때도 확실히 하락 종목이 많은, 또, 어, 지수 대비도 좀, 어, 많이, 예, 밀린 느낌을 받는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을 좀, 음, 도, 어, 돌이켜 봤었을 때 오히려 좀 가만히 있었던 게 좀 도움이 된, 음, 그런 시장이었던 것 같아요. 테마주들도 뭐 강한 테마를 좀 보였던, 예, 그런 종목들은 별로 없었고, 어, 개별 이슈로만 몇몇 종목들 상한가 간 거 말고는, 어, 뚜렷한 특징 테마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자, 정부에서 첫 번째로, 어, 에이아이 사업의 수혜 전망을 좀, 음, 기사화했죠. 그래서, 어, 계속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나 뭐 여기에 대한 뭐 수혜 관련주 이런 것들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 근데 핸디소프트가 오늘 십칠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어요. 전일 또 한번 상승이 나왔었다가 오늘도 예, 연속적으로 상승이 나왔는데, 여태까지 안 올랐었던 종목들 위주로 좀 상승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 관련주들도 기존에 올랐었던 종목들이 아닌, 어, 저점에서 올라오는 종목들이 좀 강세를 좀 보였었는데, 그중에 핸디소프트가 오늘 좀 대장으로, 예, 크게 상승이 좀 나왔고요. 분봉상 보시면은 슈팅 이후에 또 조정받고, 또 슈팅 이후에 조정받고, 슈팅 이후에 조정받고, 좀, 예, 버티기가 힘들게 좀 만드는 움직임이에요. 윗꼬리를 좀 많이 달고 있죠. 메타레스도 마찬가지죠. 전일, 어, 갭으로 떴다가 윗꼬리 달고 쭉 밀었는데 다시 오늘 또 슈팅 나왔다가 또 역시나 또 밀어버리는, 음, 이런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런 시장에서는 솔직히 좀 길게 끌고 가는 게 좀 부담스럽긴 합니다. 어, 그래서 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계속 보셔야 될 것 같고, 뭐 알체라 이런 종목도 마찬가지로 또 상승 이후에 조정을 좀 받았는데, 음, 일단 거래 대금으로 봐서는 아직까지는 예, 괜찮긴 해요. 예, 아직 뭐 추가적인 상승은 나올 수 있는데, 이십일선 자리와 이격이 좀 많이 벌어졌을 때는, 어, 수익 관점보다는 일단 데이 트레이딩 관점으로, 어, 보시는 게 좀 좋습니다. 그래서 뭐 아이티아이즈, 그리고 플리토, 그리고 코난 테크놀로지, 유일하게 코난 테크놀로지만 기존에 예, 상승이 좀 나왔었던 종목인데, 요거는 뭐 꾸준하게 좀 상승이 더 나오는 것 같아요. 아직 단기 관리 풀리진 않았는데, 어, 내일 하루 정도 더 단기 관리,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은 아마 단기 관리 연장이 될 수도 있는데, 음, 어쨌든 예, 내일 뭐 조정을 좀 받는다 쳤을 때는, 어, 단기 관리 풀렸을 때 움직임 한번 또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에이아이 관련주들은, 어, 저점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종목들, 뭐 핸디소프트라든지 메타랩스, 그리고 알체라 이런 종목들, 플리토까지도 예, 저는 괜찮아 보이는데, 어, 일단 저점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다시 한번 좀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코난 테크놀로지 이, 이런 종목들은, 어, 일단 단기가 풀리거나 아니면 이렇게 고점에 있는 종목들은, 어, 좀 차익 실현 나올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메타버스 쪽도 예, 역시나 오늘 좀 상승이 나왔었는데, 어, 아침까지만 해도 애플에서 나오는 엑스알 기기, 예, 하반기 출시 기대감 뭐 이런 걸로 좀 상승이 나오나 했었는데, 오히려 그때는, 어, 움직임이 좀 없었다가 오후장에 예, 아랍에미레이트, 예, 윤석열, 어, 대통령이 좀, 어, 방문해서, 음, 뭐 여러 가지 이제 투자를 좀 받았다 이런 기사가 좀 나왔었는데, 거기 안에 메타버스가 좀 들어갔다는 이슈로 좀 오후장에 상승이 좀 나왔어요. 저도 기사를 올려드리고 나서 봤는데, 어, 그렇게까지 갈 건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 음, 기사 내용만으로는, 예, 그렇게 큰 호재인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는데, 어쨌든 지금 뭐 시간 내로도 상승이 좀 나왔었고요. 어, 이제 돌아가면서 에이아이 이후에, 예, 다른 테마로 이제 돌아가면서 업종별로, 어, 순환하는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맥스트, 그리고 엠피, 음, 포바이포, 선시스템, 예, 이런 종목들인데, 이런 종목들도 아직 예, 안 올랐었죠. 저점에서 이제 올라오는 종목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못 오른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닌가, 어, 그렇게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내일은 역시나 또 메-, 어, 이런 메타버스 쪽, 그리고 또 윗꼬리 달고 내려올지 그런 걸 한번 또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 쪽도, 어, 종목들이 좀 많아서, 어, 이것도 내일 오늘 모사지 영상에서 따로 정리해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을 아침에 좀 말씀 좀 드렸었는데, 어, 아침에 빠르게 슈팅이 나왔다가 좀 바로 밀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왔어요. 쉽지 않죠. 상승 이후에 조정, 어, 이렇게 어, 반등 없이 그냥 쭉 밀어버리는 종목들이 상당히 좀 힘듭니다. 예, 따라가기도 힘들고 매매도 힘들어요. 그래서 탄소 배출권 관련주들은 일단 체크만 해 두시고, 어, 요거 관련된 이슈가 있어야지만 다시 올라갈 수 있는데, 음, 일단 저도 예, 일단 탄소 배출권에 대해서 아침에 좀 말씀 좀 드렸다시피 그렇게 썩 좋아하는 테마도 아니고, 어, 관련 종목들도 그렇게 어, 좋아하는 기업들은 아니라서, 어, 아침에 상승했었어도 좀 의아했었습니다. 어, 이거 좀 생각보다 세네, 어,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뭐 따로 건들진 않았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 상승으로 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음봉이지만, 윗꼬리 달고 음봉이지만 상승 마감해서, 어, 다시 한번 재상승 나올 가능성은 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관심 종목에 넣어 두셔도 되는데, 예, 전 개인적으로 좀 건드리고 싶지 않은 테마고 종목이라서 좀 패스했습니다. 자, 로봇 관련주들도 역시나 오늘 좀 상승이 좀 나왔었는데, 음, 요 기사도 이제 한번 나왔었던 기사예요. 삼성전자가 올해 안에 의료 로봇, 예, 출시한다. 어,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 나왔는데, 어, 확실히, 예, 인수 관련, 삼성에서 투자한, 음, 인수가 아니죠. 투자한 기업은 확실히 다르다. 예, 오늘, 어, 알로이스도 뭐 삼성에서 오티티 사업, 음, 진출한다는 기사로, 이건 개별 이슈인데 상한가 들어갔고요. 어, 아침에 좀 기사 봤을 때도, 어, 좀 눌리는 자리에서 좀 드리려고 했었는데 안 눌리고 좀 바로 올라가서 이건 놓쳤어요. 그래서 오늘, 예, 이 종목을 놓친 게 가장 아쉬웠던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기분이 <laughs> 별로 안 좋더라고요. 어, 어쨌든, 예, 이렌시스, 예, 휴림 로봇. 예, 휴림 로봇은 제가 지난주에 같이 공유해드렸던, 음, 공개방 그 분들도 다 공유해드렸던 종목인데, 어, 역시나 좀 거래대금도 많이 터졌고, 어, 이천육백오십 원 뭐 요런 자리는 좀 지지를 해주고 있는데, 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 일단 전고점 자리 뚫어줄지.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일단은, 어, 뭐 두 배 이상, 지금 저점 대비해서 두 배 이상 올라갔기 때문에, 어, 요거는 이제 조금 따라가기는 이제 부담스럽다. 물론 오만 원대부터 제가 말씀드리긴 했어요. 여기서부터 따라가기는 어렵다 이렇게 말씀 좀 드렸는데 벌써 육만 원까지 가서, 예, 뭐 추가적인 상승 더 나온 건데, 음, 뭐 데이 트레이딩 관점으로는 보실 수 있지만 스윙으로는 좀, 예, 대응하기가 좀 어렵지 않았나 생각이 좀 들었고, 그래서 이제, 어, 휴림 로봇 이 종목은 이제 급등한 이후에 이런 저항선 자리를 이제 지지 삼아서 더 갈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휴림 로봇을 말, 어, 말씀드렸고요. 일단 요런 종목들을 차라리 한번 더 슈팅을 좀 노리시는 게 낫지 않나, 어, 생각이 좀 듭니다. 음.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테마주들이 돌고 도는데, 거의 이제 보면은 뭐 로봇이라든지 뭐 메타버스, 에이아이 이렇게 좀, 어, 뭐 미래지향적인, 음, 이런 테마들이 좀 상승이 좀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기존에 좀 못 올랐었던 테마인데 이런 것들이 좀 올라주고 있고, 저도 좀, 어, 영상 이제 마무리 좀 짓고, 어, 내일장에서도 이제 갈 수 있을 만한 테마들, 예, 다시 한번 좀 체크해서, 어, 오늘 모사지 영상에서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장이 뭐 아직까지는 예, 크게 좀 체감상으로는 많이 조정받지 않았는데, 어, 저는 이제 추석, 어, 설날 이후로, 음, 시장에 대한 조정 이런 것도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어, 계속 수급적인 면과, 어, 미국장 흐름을 좀 체크해서, 어, 또 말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예, 명절 앞두고 또 크게 한번 수익을 낼 종목이나 예, 뉴스들 모아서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예, 또 힘내시고, 오늘 장이 좀 힘들어서, 어, 다들 기운이 없으신 것 같고 저도 마찬가지인데, 예, 기운 내시고 저도, 어, 오늘 모사지 영상에서 예, 좀 대박 낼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찾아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